자, 영어 이 YBM 한 육과 한번 보겠습니다. Culture and heritage 이렇게 나오는데 the 비 the 비 구문 나왔네요. The 비 the 비 구문은요, 사실 이렇게 보면 돼. 잘 봐. 자, 내가 밑에 걸 조금 예시로 들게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에서는 사실 the 비 the 비가 없어도 되는 거라서 상관없긴 한데, 이거 뒤에 것도 보면은 the number 이런 숫자들은 뭐 뭐의 숫자? 이런 어떤 해녀의 숫자들은 decreased faster이거든. 좀 더 빠르게 감소에 따라서 fast가 사실 decrease를 꾸며주는 거예요. 원래 부사잖아요. 내가 뭔 말하고 싶냐면 the 비 the 비에서 더 비교급이 없어지고 더 비교급이 없어지면 뭐만 남냐면 fast라는 원급만 남아요. 원급만. 내 말은 이 원급이 어떤 형태인지 우리가 어떻게 아냐는 거야. 내, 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요렇게 한 문장이 완전 문장이에요. 이해됐죠? 완전 문장이 되게끔 원급이 구성되면 돼요. 이해했니? 봐봐. 그럼 내가 봐, 말이 뭔지 봐봐. 자, her wedding anniversary. 그녀의 어떤 wedding anniversary가 came 와요. 가까이 오는 거잖아. 가까이 오다라서 오다를 꾸며줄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가 온 거고 close라는 이 close라는 부사가 came을 꾸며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원급은 여러 가지가 올 수 있는데 이 자리에는 부사가 와야만 하는 거야. 다시 자, she missed her husband. 그는, 그는 그녀의 남편을 그리워했어요. 뒷문장 완전이죠. 완전이니까 뭐가 온 거예요? 그냥 부사구가 온 거예요. 쓸데없는 친구가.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The 비 the 비는 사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 약간 이런 의미라서 우리가 서술형이라든가 문장에 되게 많이 쓰는데 서술형을 쓰라고 하면 학생들이 좀 저 원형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좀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이알을 붙이는 건 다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설명을 한 겁니다. 이해됐죠? 자, 두 번째. 자, 목적어로 동명사 to부정사가 올 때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사실은 to부정사랑 봐봐. 자, 동사가 있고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예요. to부정사를 동사로 받을 목적어로 받을 수도 있고요. 아이엔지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to부정사를 받는 친구들은 대부분 미래지향적인 의미를 가지고요. 앞으로 할 거예요. 그리고 아이엔지는 과거지향적인 의미를 가져요. 이미 끝났어요. 즉 과거부터 해오던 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대표적인 게 예를 들어서 finish 이런 친구들은, 그지? 내가 해오던 것을 끝내는 거니까 과거지향적이니까 아이엔지를 받을 거고요. deny 거절하다 이런 뜻이거든. deny 거절하다인데 내가 해오던 것을 이제 거부할게요. 나 이제 이거 안 할 거예요 라고 하면 이건 아이엔지예요. 근데 앞으로 할 거를 거절하면 to부정사겠지, 그지? 그래서 이런 의미의 친구들이 이제 근데 같이 쓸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이 의미를 구분해 줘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그냥 밑에다가 쓸게. 뭐 try to하고 try ing 같은 경우는 그냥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별거는 아닌데 try ing 같은 경우에는 과거지향적인 거잖아. 이게 해본 거야. 그냥 해봤어. 시험 삼아서. 근데 to부정사는 엄청 하려고 뭔가 노력한 거야. 이런 의미라면 forget이나 remember는 중요하니까 쌤 밑에다 쓸게요. 자, forget하고 remember가 있는데 이 친구가 만약에 to부정사로 쓰이면은 자, 미래지향적이라고 얘기했죠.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뭐뭐 할 것을 앞으로 할 것을 까먹다, 잊어버리다, 어, 기억하다지.
그러니까 우리 우리 며칠 후에 여행 갈 거 오빠 기억나 하면은 이제 그건 이제 to부정사 써야 되는데 우리 옛날에 어디 놀러 갔던 거 기억나 하면 이제 ing를 써야 된다고 그러지. 뭐, 뭐 했던 것을 까먹다, 기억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이 의미라는 걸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Stop도 되게 중요하죠. 자, stop 같은 친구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to부정사가 쓰인다는 얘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야. 앞으로 할 거야. 그래서 이 그래서 잠깐 멈춘 거야. 뭐 하려고 잠깐. 그런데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는 거예요. 과거에 해오던 것을. 그러니까 내가 담배를 그만 피다, 즉 금연하다는 ing를 써야 되지 to부정사를 쓰면 내가 담배 피려고 멈춘 게 된다고 내가 몇 번 설명했었다, 그지? 되게 중요한 구분하는 문제라서요. 시험 문제 자주 나오니까 자체 꼭 체크해 두시고 본문 한번 봅시다. 자, 해녀 관련된 얘기입니다. 제주 Island는요, 어디에 있는 거냐면 South Korea에 있는 건데요. 어쨌든 제주도는 has a real life mermaid. 실제 인어가 있대요. 실제 살고 있는 인어가 있는데 to be honest, 솔직히 얘기하자면 they look nothing like the young pretty mermaid in legend. 그러니까 전설처럼 <laughs> 너무 팩폭을 하시네. 젊고 예쁜 인어는 아니래요. 그죠? 그렇게 생기진 않았는데 they are a group. 어떤 그룹이냐면 어, elderly woman. 굉장히 나이가 든 이런 표현이 그죠? 나이가 든 그런 여성들인데 who have little interest in showing off their fair skin or flowing long hair. 그러니까 뭔가 흐르는, 그지, 흐르는 그런 어떤 그 긴 머리카락을 뭔가 보여준다든가 혹은 그들의 뭔가 아주 좋은 fair, 굉장히 공정한 이런 뜻이긴 한데 좋은이야. quality가 좋은 어떤 피부를 갖다가 show off 하면은 뽐내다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뽐내는데 전혀 관심이 없어요. little이라서 부정문입니다. not하고 똑같아요. 이해됐죠? 이거 부정문이야. 이것도 좀 구분해야 되는 게 문법적으로 a little이 쓰면 쌤 뭐라 그랬어? 하나가 있는 거죠. 하나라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긍정입니다. 그래서 약간 있는 이란 뜻이야. 근데 그냥 little이 쓰이면 하나도 없는 거죠. a도 없는 거죠. 심지어. 그죠? a도 없지. 그러니까 부정이에요. 하나도 없는 이라는 거의 없는 이란 뜻으로 쓰입니다. 됐죠? 이해했죠? 뭔 말인지. 자, 그래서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fancy, fascinate viewers. 그들은 매혹시킨대요. 그죠? 매혹시키다야 이거는 동사로. 그래서 이 viewer들을 매혹시킬 거예요. With their tough 어, presence. 그들의 어떤 거친, 뭐, 뭐 약간 거친 정도로 해석하시죠. 거친 어떤 존재와 그리고 amazing diving skill. 그들의 어떤 멋진, 아주 놀라운, 놀라움을 주는 거죠. 다이빙 skill이. 놀라움을 주다라서 현재 분사가 쓰인 겁니다. 여기서 다이빙 skill을 뭐가 꾸며주는 거예요? Amazing이 꾸며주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 문법으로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어서 보면 감정 형용사는요, 감정 동사는요, 애초에 amaze란 단어가 있으면 amaze는 놀라움을 주다야.
그러니까 다이빙 실력 입장에서는 amazing 한 거예요. 맞죠? 현재 분사. 그지? 이런 놀라움을 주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놀라운 거잖아. 놀라, 놀라, 놀란 거잖아. Amazed people이 되겠지. 맞지? 이건 놀란 인간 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감정을 느끼면 어떻게 써야 되죠? 피피 수동을 써야 된다라는 게 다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런 문법에서. 자, 계속 the, 자, 아무튼 굉장히 놀라움을 주는 어떤 다이빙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These are Korean 해녀. 자, 이것은 어쨌든 한국의 해녀이고 woman divers 누구냐면 이것은 결국 동격이에요. 여성 다이버이자 or 여성 이 바다 바다 여성이래. 그지? 이 native 그리고 이, 이 토박이래요. 제주에. 그래서 moving gently underwater. 그래서 어디로? 이런 어떤 그, 그 해수면 아래로 아주 gently하게 아주 그 smooth하게 내려가면서 in their back black wetsuit, 그들의 어떤 이 검정 그 wetsuit를 입고 입고 wetsuit는 이제 그 안에서는 되게 이렇게 좀 마르게 그, 그 아주 건조하게 뭔가 입을 수 있는, 그러니까 안에는 뭔가 젖지 않는 그런 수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weighted belt, weighted belt는 이제 무게가 있는 벨트지. 벨트 입장에서는 무게가 있어졌으니까 피피가 쓰인 거고. These sea worm, 그래서 이런 어떤 이 바다의 어떤 여인들은 어쨌든, 그지? 자, slide along the ocean floor. 이 바닥을 갖다 긁는데요. To harvest seafood by hand. 손으로 이 seafood를 추수하기 위해서. With only flippers and underwater, uh, underwater uh, goggles. 자, 오직 뭐만 가지고 flipper와 그러니까 오리발 그리고 underwater goggle 하면 이제 물안경이죠. 뭐, 그, 뭐 no breathing equipment. 근데 뭐가 없어. 이런 뭔가 안에서 숨 쉴 수 있는 어떤 장비 없이 오직 그것들만 가지고 해녀는요. Have braved. 굉장히 용감해왔대요. The water for ages. 이 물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봐봐. For ages가 나왔어. 이거는 오랜 시간 동안 이런 표현이거든. 시간이 나왔기 때문에 시간의 어떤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과거서부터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이런 의미잖아. 이런 이런 시제를 가진 건 뭐밖에 없어요? 현재 완료밖에 없죠. 그래서 뭐가 쓰였어요? have 피피가 쓰인 거지, 저기. have pp. 음. 그래서 이것 때문에 for 때문에 have 피피가 반드시 쓰였어야만 했다. 체크해 두시고 Here is the story of their history. 그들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고요. Their eco-friendly culture. 그들의 어떤 이런 친환경적인 어떤 환경이라든가 문화라든가 and the significance of the disappearing. 그리고 그들의 어떤 중요성 뭐에 대해서 their disappearing yet meaningful. 그러니까 사라져가지만, 그지? 사라져가지만 disappearing 사라지고 있어요. 그러나 의미 있는 tradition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tradition 꾸며주는 거지. 아무튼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대요. 자, 본문이 봅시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다이빙, 이 잠수는요, has long been considered 어떻게 고려되어졌냐면 오랫동안 an exclusive male profession. 자, 남성의 profession 하면 직업이야. 직업으로 어떻게 exclusively, exclusively 하면 배타적인 이런 뜻이잖아. 그지? 배타적인 거니까 뭐예요? 한 놈만 소유한 거지. 독점적인 이런 뜻이에요.
남성 지- 독점적인 남성 직업으로 여겨져 왔는데 비슷하게 제주에서도 during the 조선 era, 조선 시대에는 그래 왔었대. It was a male job. 남성의 일이었대요. To dive deep enough. 자, 자 항상 enough가 나오면 형용사, 부사, enough, to부정사가 문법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어순이야. 어순 문제로 나와요. 이 순서대로 꼭 써줘야 돼. 뭐 부사가 없으면 그냥 부사 안 쓰면 돼요. 근데 다만 형용사가 나올 거면 혹은 부사가 나올 거면, 여긴 부사가 나왔어. 이건 부사야. 근데 아무튼 앞에 나올 거면 enough 앞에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enough deep은 안 돼요. 자, 아무튼 그래서 어디에? 나 어디까지 어디까지 했니? 아, 또 for royal 아, royal tribute, 이 왕실의 tribute 하면 이제 뭐 공헌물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당시에 이제 우리가 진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진상품이라고 해석을 하면 좋을 때. 아무튼 진상품인 뭐 전복을 갖다가 캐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굉장히 충분히 이 그 깊게 잠수를 했는데 at that time, 그 시대에는 해녀의 일은요 was confined, 제한되었어요. 봐봐. 자, confine이란 친구는 제한하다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제한 당한 거죠, 그죠? 해녀의 job은 제한 당한 거니까 지금 수동태가 나온 거야. 이런 것도 좀 조심히 체크해야 된다. 이 직업이 제한 당한 거잖아. To collecting, 자, 뭐 하는데? 자, 봐봐. 여기 to가 진짜 중요하거든. 여기 to는 전치사 to야. Confined to 뒤에 나오는 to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뭐가 나왔어요? 동명사가 나왔어요. To collect가 아니야. 이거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왔거든. 이거 별표 한 세 개 쳐놔라. 이거 진짜 어렵더라고. 내 아무 생각해도 뭐, 뭐 하기 위해서 해석이 안 돼가지고 나도 이거 시험 문제 풀 때 좀 어려웠거든요. Collect 하면 되게 맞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틀린 거예요. 알겠죠? 저기 to는 전치사야. 자, 그래서 아무튼 뒤에 동명사 나온 거고 seaweed, seaweed를 갖다가 shallow water, 아주 이 그 그 얕은 물에서 해초를 채집하는 걸로 한정되어졌는데 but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해녀의 일은, 여성의 일은 그냥 얕은 물에서 해초 수집하는 거고 남자만 깊게 잠수해가지고 전복 캐는 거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the amount of 전복의 양이, 전복의 양, 근데 어떤 전복의 양이냐면 요구되어지는 거죠. 그죠? 요구되어지는. 그래서 전복은 요구되어지는 거니까 피피가 쓰인 거고요. As tribute, 어떤 공헌물로서 공물로서 요구되는 전복의 양이 늘어나면서, 그치? kept increasing, 증가하면서요. 그죠? The local official, 이, 이, 이 공직자가요. exploit divers, 자, 어떻게 했냐면 착취했어요. 어쩔 수 없죠. 우리의 조선시대에 이런 역사가 있었죠. 그죠? 다이버도 착취했어요. To meet, 뭐 하기 위해서? 만족시키기 위해서. 뭐를? 이 demand, 이 요구를 of the government, 정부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착취를 했는데 a lot of men, 그래서 많은 남자들이 died, 죽었어요. While diving, 이 잠수를 하면서. And some of them, 그들 중에 몇 명은 fled 제주, 제주를 갖다가 도망갔어요. 제주에서 도망갔어요. To avoid being exploited. 자, avoid라는 친구 나왔네요. 내가 뭐 해오던 것을 피하는 거라서 항상 뒤에는 뭐가 나와요? 수동태가 나옵니다. 요거 좀 잠깐만 체크해 보자. 자, avoid는요. 항상 뒤에 ing를 받아요. 됐죠? 동명사를 항상 목적어로 받는데 뭐 뭐 해오던 것을 피하는 거라서 과거지향적이다. 그런데 얘는 지금 착취를 하는 게 아니라 착취 당하는 거잖아. 그래서 be exploit가 와야 했던 거야. 착취를 당하는 거니까.
그럼 이거 합치면 avoid being exploited 이렇게 되겠죠. 음, 여기도 피피죠. be pp 수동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원래 나와야 되는 동사의 형태와 그 다음에 다 뒤에 나와야 되는 동사의 형태를 이렇게 변형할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가끔 출제되니까 꼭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그래서 official, 이런 어떤 공직자들은요, compelled, 요구받았어요. 이 해녀에게 에, 요구에 강요했어요. 해녀에게 to dive deep, 아주 깊게 잠수하라고. for 이 전복을 위해서. in place of men, 남자를 대체하기 위해서. in place of 하면은 무엇 무엇을 대체하다, replace랑 똑같은 뜻이고요. 자, this is how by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에 이것이 왜 여성 다이버들이, 제주에 있는 여성 다이버들이 had come to over outnumber their male counterpart, 그들의 남성의 상대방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남성 다이버들이죠. 그죠? 남성 다이버들의 숫자보다 outnumber니까 숫자로 넘어서다 이런 표현이겠지. 넘어섰는지를 보여주는 이유래요. 근데 봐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had 피피가 쓰였어요. 그죠? 자, 천팔백 년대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이래 왔는데 이러한 역사들이 있었고 점점 이 숫자를 넘어갔으니까 had 피피를 쓴 거야. 알겠지? 요거는 꼭 암기를 해두세요. 시제. 과거 완료는 아무 때나 쓰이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기준 시제가 있어야 돼. 내용상으로. 요건 내용상으로 있어가지고 뭐에 체크는 하진 않겠지만 아무튼 중요합니다. 자, in a society where the sea diving industry was mostly 어, controlled by women. 그래서 여성에 의해서 이 모든 어떤 해양 산업들이 이 그 뭔가 컨트롤되는 어떤 사회에서는 there is no denying. 자, 뭘 부정할 바가 없냐면 that 해녀, 해녀가 held great power, 아주 엄청난 권력 가지고 있다. over the economy, 이 제주의 경제에 있어서 엄청난 권력 가지고 있으면 부정할 수가 없는데, 그지? It is estimated, 그것은 추정된대요. 뭐라고? That the 해녀가 were responsible for more than half of the gross income. 자, 이 총소득이란 표현이거든. gross income 원래 한 단어예요. 총소득. 혹시 몰라가지고 내기하지만 그러면 순수익이 있을 거 아니야. 순수익은 뭐냐면 net income이에요. 요런 것들은 자주 출제가 되니까 이런 단어들을 외워두면 될게요. 순 할 때 한 단어가 net이야, net. 자, 아무튼 총소득, gross 하면 총. 자, 아무튼 총소득의 절반 정도를 갖다 책임졌다는 거지. 근데 이, 이 income은, 그지? income은 earned가 꾸며줘요. 벌어진 거잖아. 수입 입장에서는. 그래서 피피. By the island marine industry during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 섬의 이 어떤 해양 어떤 industry가 벌어왔었던 총소득의 절반 정도를 얘네가 해녀가 책임져 왔고 also during this time, 이 시기에는 the number of 해녀의 숫자가 reached over 이만 삼천 명에 가까이 있었대요. 이, 이 숫자는 equaled about twenty percent of the island women. 그러니까 이 여성의 이 섬의 전체 여성 숫자 이십 퍼센트 정도랑 동일했고 from the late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는 그러나 제주는 turned to tourism, 뭘로? 관광으로 바꿨어요. for economic development, 어떤 이 경제적인 어떤 발전을 위해서. 그래서 the more, 자, the 비 the 비 구문 나왔죠. 여성이 이런 tourism을 더 선택하면 할수록 the faster, 더 많아졌대. 뭐가? 이런 어떤 그 해녀의 숫자가 줄어드는 게 더 훨씬 빨라졌고 오늘날에는 이 숫자는 barely reaches, 거의 뭐 거의 뭐 이런 뜻이거든. 거의 도달했대. 사천오백 명에 겨우 도달했는데, 그지? 겨우.
근데 and most, 근데 대부분은 are, 자, 어떻게 되냐면 elderly woman, 육십 육십 세가 넘거나 혹은 더 늙은 아무튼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잠깐 끊고 갈게요.